굴삭기 작업 중 운전자의 부주의로 작업자가 굴삭기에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할 위험이 있습니다. 이러한 위험을 예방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작업 전 운전자의 건설기계 조종사 면허 자격 여부를 확인해야 하고, 작업장 주변에 사람이 없는지를 확인하고 경적을 울려 작업에 대해 알리고, 최초 운전 전 레버를 살며시 움직여 굴삭기의 진행, 동작 방향을 확인해야 합니다. 반드시 유도자의 신호에 따라 작업을 진행해야 하며, 운전 중 통화 등 작업 외 행동 금지, 작업 중 버킷에 올라타는 행위는 절대 금지입니다. 운전석 이탈 시에는 버킷을 바닥에 내려놓고 시동을 끄고 키를 제거 후 경사 없는 곳에 주차하세요. 작업 환경 통제, 유도자의 신호에 따라 작업 진행, 장비 상태 확인, 운전 중 작업 외 행동 절대 금물, 작업 정지 시 키 제거, 버킷 내리기. 작업 전 함께 확인해보세요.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안전입니다.